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큰 소리로 찬양하고 율동도 따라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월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따뜻한 봄바람과 함께 새롭게 피어나는 생명들을 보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꽃이 피고 나무가 푸르게 자라듯이 우리 한신초등학교의 어린이들도 사랑과 배려 속에서 아름답게 성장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만약 한신 어린이들이 자신이 잘못한 것이 있거나 회개할 점이 있다면 용서하여 주세요. 또한 새학기에 적응하며 친구들과 함께 배우고 나누는 기쁨을 느끼게 해주시고 선생님들께는 지혜와 인내를 주셔서 한신 어린이들을 따뜻하게 품어주시게 해주세요. 항상 바른 마음과 건강한 몸으로 생활하게 하시고 우리의 작은 손길이 서로를 돕고 위하는 사랑의 손길이 되게 해주세요. 한신초등학교를 축복해 주시고 모든 가족과 선생님, 친구들에게 평안과 기쁨을 허락하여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